안녕하세요. 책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세계의 명수필 중에서 한 편 골라보았습니다. 제목은 먼지와 땀으로 산 책들, 조지 기싱 지음, 이창배 옮김입니다. 조지 기싱은 생몰연대가 1857년에서 1903년입니다. 영국의 소설가, 맨체스터 대학 재학 중 거리의 여인을 구출하려고 도둑질을 하다 퇴학당함. 석방 후 미국에 갔다가 귀국하여 그 여인과 불행한 결혼 생활을 함. 적지 않은 소설을 발표했으나 큰 성과를 거두지 못함. 자전적 수필집 헨리 라이크르프트의 수기로 문학적 명성을 얻음. 먼지와 땀으로 산 책들. 나는 내 책상을 둘러볼 때마다 램의 누더기를 걸친 노대가들이란 말이 생각난다. 나의 책들이 전부 헌 책방에서 사온 책들이라는 뜻은 아니다. 대부분이 새 표지에 말쑥한 책들이었다. 내 손에 넘어올 때에는 향기 좋은 장정에 제법 의젓한 책들도 있었다. 그러나 나는 이사를 자주 다녔고 그렇게 거처를 옮길 때마다 그 적은 장서들을 다루는 솜씨가 거칠었을 뿐더러 사실을 말하면 평상시에도 책을 보존하는 데는 아주 등한했었던 탓으로 나는 실제적인 일에 있어서는 무엇이고 게으르고 서투른 사람이다. 제일 모양이 아름다웠던 책까지도 학대의 흔적이 역력하다. 짐 궤짝에 때려박은 커다란 못 때문에 무참하게 망가진 책들도 한두 권이 아니다. 물론 이것은 책에 가해진 피해의 극단적인 일례에 지나지 않지만, 그런데 이제는 시간적 여유와 마음의 안정을 얻었기 때문에 점점 조심성이 생기는 것을 알 수 있고, 이것은 미덕이란 환경에 따라 그 실천이 용이해진다는 일대 진리를 실증하는 것이다. 그러나 정직하게 말해서 나는 한 권의 책이 그 책장만 다 붙어 있다면 외양 같은 것에는 별로 신경이 쓰이지 않는다. 자기 책장에 있는 책보다 도서관에 있는 책을 읽는 것이 좋다고 하는 사람들을 나는 알고 있다. 하지만 내게는 납득이 안 가는 말이다. 첫째 이유로서 나는 내 장서의 전부를 그 냄새로 안다. 페이지 사이에 코를 가져다 대기만 하면 거기 있는 모든 사항이 머리에 떠오른다. 전 8권의 훌륭한 장정으로 된 밀만판 나의 기번을 예로 들어보자.
기번, 에드워드 기번, 유명한 영국의 역사가입니다. 여기서는 그의 대표작 로마 제국 쇠망사를 말합니다. 그것은 내가 30년 동안이나 읽고 또 읽은 책인데 그것을 펼치기만 하면 반드시 그 페이지의 고상한 향기가 그 책을 내가 상으로 받던 순간의 그 의기양양하던 행복감을 고스란히 회복시켜주는 것이다. 혹은 나의 셰익스피어, 대형 케임브리지판 셰익스피어를 들어보더라도 이것은 그보다 훨씬 이전의 추억을 불러일으켜주는 향기를 품고 있다. 이 전집은 아버지가 가지고 계시던 것으로서 내가 그걸 읽어서 이해할 나이가 되기 전부터 아버지는 내가 책장에서 그중 한 권을 끄집어내려서 공손히 한 장, 두 장 넘겨보는 것을 특별히 허락해 주셨던 것이기 때문이다. 이 책들의 냄새는 조금도 옛날과 다름이 없다. 그리고 그것을 손에 쥘 때면 이상한 부드러운 정서가 솟아오른다. 나의 시력은 여전히 좋으니까 글로브판을 쓰고 있는데 이것은 내가 이런 책을 사는 것이 다소 분에 넘치는 때에 산 것이다. 그래서 나의 희생에서 오는 특별한 애정을 느끼며 이 책을 대하는 것이다. 나의 많은 책들은 소위 생활 필수품이라는 것을 위해서 마땅히 지출되었어야 할 돈으로 산 책들이다. 지적인 욕망과 육체적인 요구의 갈등에 고민하면서 거리의 책가게나 서점 진열장 앞에 서 있었던 일이 한두 번이 아니다. 위에서는 먹을 것을 사뭇 찾고 있는 바로 저녁 식사 시간에 나는 오랫동안 갖고 싶었던 책을 하나 발견하고 더구나 그 값이 싸게 붙여진 것을 보고는 그대로 놓칠 수가 없어서 걸음을 멈춘 적이 있다. 그래도 그것을 산다는 것은 곧 굶주림의 고통을 의미했던 것이다. 하이네의 티불루스는 바로 그런 때에 구입한 책이다. 티불루스는 로마의 시인입니다. 그곳은 수많은 잡서 가운데서 가끔 가다가는 희한한 책이 눈에 띄곤 하는 노점이었다. 가격은 6펜스였다. 6펜스. 그 당시 나는 점심을 옥스퍼드가의 어느 커피숍에서 늘 먹었었다. 그 커피숍은 요즘은 아마 찾아보기도 힘들 정말로 옛날 커피숍의 하나였다. 그런데 6펜스가 그때 내게 있던 전부였다. 아니, 내가 이 세상에 가졌던 총 재산이었다. 그것을 가지면 고기와 야채가 한 접시 생기는 것이었다.
그러나 약간의 소액의 돈이 수중에 들어올 예정이던 그 이튿날까지 티블루스가 팔리지 않고 나를 기다려 주리라고는 아무래도 바랄 수 없었다. 나는 호주머니 속의 동전을 만지작거리며 눈은 노점을 향한 채 포도를 서성거렸다. 두 가지 욕망이 마음속에서 싸우고 있었다. 결국 나는 그 책을 사가지고 집으로 돌아왔다. 그리고 버터 바른 빵만으로 저녁을 먹으면서 정신없이 책장을 들여다보았다. 이 티블루스의 마지막 페이지에 1972년 10월 4일 독파라고 연필로 씌어져 있었다. 거의 100년 전에 이 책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은 누구였을까? 그 밖에는 아무것도 기입해 놓은 것이 없었다. 어느 빈곤한 학자가 나처럼 빈곤하고 열성이 앞서던 사람이 그의 핏방울 같은 돈으로 이 책을 사서 내가 기뻐한 것만큼이나 즐거이 이 책을 읽었으리라고 나는 상상하고 싶다. 그 즐거움이 어느 정도였던지를 나는 쉽사리 말할 수가 없다. 마음씨 부드러운 티블루스여, 그대를 묘사한 어느 시인의 말이 지금까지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지만 그것은 로마 문학 가운데서 그런 종류의 어느 것보다 더 아름다운 글이라고 나는 생각한다. 꽉 차있는 책장의 그 외의 많은 책들에 관해서도 마찬가지다. 그 책들을 끄집어내면 어느 것이나 그 당시의 싸움과 승리의 기억이 생생하게 되살아온다. 그 시절의 나에게 있어서 돈이란 아무것도 의미하는 것이 없었다. 그것으로 책을 산다는 것 이외에 내가 생각해보고 싶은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내가 절실히 구하던 책들, 육체의 영양 이상으로 내게 필요한 책들이 있었다. 물론 대형 박물관에 가면 그걸 볼 순 있지만 그것은 그 책들을 내 재산으로 소유하고 내 자신의 서가에 비치해 둔다는 것과는 다르다. 이따금 나는 잉크가 묻고 찢어지기도 하고 어리석은 낙서로 더럽혀진 외관이 아주 비참하게 헐은 책을 사기도 했는데 그래도 상관없었다. 내 것이 아닌 남의 책을 읽는 것보다는 그러한 책이라도 내 것으로 읽는 편이 나았다. 그러나 때로는 단순히 그 책을 갖고 싶다는 욕심에 끌려서 헛된 돈을 쓴 경우도 있었다. 책이 나를 유혹했었고 그런 책은 사실 내가 정말 갖고 싶던 책은 아니었고 좀 신중히 생각했더라면 사지 않아도 괜찮았을 사치품이었다. 지금 내게 있는 융 스틸링 같은 책이 그런 예다.
융 스틸링은 독일의 신비주의자입니다. 나는 홀리웰가에서 그것을 발견하였다. 그 책 이름은 시와 진실 속에서 익숙해졌던 것이었고 페이지를 훑어보는 동안에 호기심이 생겼었다. 시와 진실은 괴테의 저서입니다. 그러나 그날은 참았다. 사실은 18펜스를 치를 만한 여유가 없었던 것이다. 그것을 보더라도 그때 내가 정말 궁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 다음 두 차례 그곳을 지나면서 나는 아직 융 스틸링의 임자가 나타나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했다. 그러던 어느 날 나에게 돈이 생겼다. 나는 지금도 급히 홀리웰가로 달려가던 자신의 모습이 보인다. 그 시절에 나는 한 시간에 5리를 보통 걸었다. 내가 책의 흥정을 하던 키가 작고 머리가 희끗희끗한 노인의 모습도 눈에 선하다. 이름이 무엇이었던가? 전에 천주교 신부였던 것 같은 그 책방 주인은 아직도 어딘지 신부 같은 품위가 있었다. 그는 그 책을 집어들고 책장을 열더니 한참 생각하다가 나를 흘끗 바라보면서 혼자 생각하며 중얼거리듯 정말 나도 시간이 있으면 이 책을 읽고 싶군 하고 말했었다. 가끔 가다가 나는 책 때문에 단식을 견뎌가며 게다가 짐꾼의 일까지도 하는 수가 있었다. 포틀랜드 로드역 근처에 있는 작은 책가게에서 나는 기번의 초판을 우연히 발견했다. 가격이 엄청나게 쌌었다. 한 권에 1실링이었다고 생각된다. 그 깨끗한 지면의 사절판의 책을 입수하기 위하여 나는 웃옷이라도 벗어 팔았을 것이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그때 내게 그만한 돈은 없었지만 집에는 충분한 금액이 있었다. 이즈링튼에 살고 있을 때였다. 책장사에게 이야기를 해놓고 나는 집에 걸어가서 돈을 가지고 되돌아왔다. 그리고서 유스튼 로드의 서쪽 끝에서 엔젤 훨씬 저쪽에 있는 이즈링튼의 거리까지 그 큰 책들을 운반해 갔다. 두 번에 나누어 날랐지만 내가 기번을 중량으로 달아 생각해 본 것은 평생에 그때 한 번뿐이었다. 그때 나는 두 번, 돈을 가지러 간 것까지 치면 세 번이지만 세 번씩이나 유스튼 로드를 내려가고 펜턴빌을 올라갔던 것이다. 그때의 계절과 일기를 나는 기억하지 못한다. 책을 산 기쁨이 벅차서 다른 생각은 모두 머리에서 몰려 나갔던 모양이다. 정말 책이 무거웠다는 기억밖에는 없다. 나에게 정력은 한없이 있었지만 팔다리의 힘은 그렇지 않았다. 그래서 마지막 운반이 끝나고는 그만 의자에 주저앉아 버렸다. 온통 땀에 젖고 맥이 풀린 데다가 몸이 아팠지만 마음만은 기쁨에 넘쳤던 것이다. 유복한 사람들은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놀랄 것이다. 왜 나는 책장수를 시켜서 집까지 책을 보내도록 하지 않았던가? 또는 만일 그걸 기다릴 수 없으면 런던의 큰 거리에 합승마차는 없었던가? 하지만 나는 그날 책 산 돈 이외에는 단 한 푼도 낼 여유가 없었다. 그것을 어떻게 하면 그 유복한 사람들에게 이해시킬 수가 있을는지. 안 될 말이다. 노력을 덜기 위해서 그런 돈을 지출한다는 것은 내 힘으론 안 되는 일이었다. 내가 즐거움을 맛본 것들은 그 전부가 문자 그대로 이마에 땀을 흘리고 내가 벌어들인 것이었다. 그 당시 나는 합승마차를 타고 다닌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거의 모르고 지냈다. 나는 12시간 내지 15시간을 쉬지 않고 런던 거리를 걸어 다니면서도 차싹을 지불하고 다리를 쉬어볼 생각이라든지 시간을 절약해볼 생각 같은 건 아예 해본 적이 없다. 더할 나위 없이 빈곤했던 까닭으로 단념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일들이 있었는데 마차를 탄다는 것도 그 중의 하나였다. 몇 해 후에 나는 그 기번의 초판을 산 값보다 헐한 값으로 팔아버렸다. 계속 이사 다니는데 끌고 다닐 수 없었던 다른 이절판이나 사절판의 훌륭한 많은 책들과 함께 그걸 팔았던 것이다. 그 책들을 산 사람은 그걸 묘비라고 불렀다. 어째서 기번의 책은 그처럼 시세가 없는 것일까? 나는 그 사절판을 판 것이 후회가 되어서 가끔 가슴이 아프다. 로마 제국 쇠망사를 그 아름다운 활자로 읽던 즐거움이여. 지면도 훌륭해서 장중한 제목에 어울렸었고 페이지를 들여다보기만 해도 읽을 마음이 저절로 생기는 것이었다. 생각컨대 지금 그것을 한부 사기는 용이한 것 같다. 그러나 그것은 먼지와 노력의 추억이 어려있는 그 사절판의 책이 주던 것 같은 느낌은 주지 못할 것이다. 조지 기싱의 수필, 먼지와 땀으로 산 책들이었습니다. 이 글을 읽다 보니 옛날의 책들이 생각납니다. 독자님들께서도 아끼는 책, 오래 보관하고 계신 책들 있으신가요? 있으시겠지요. 책을 좋아했던 제가 몇 해 전에는 책을 많이 내다버린 적이 있습니다.
언제 죽어도 괜찮을 만큼 주변 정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했었지요. 그래서 옷도 버리고 책도 버리고 많이 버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랬는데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니까 그 버렸던 책들에 대한 아쉬움을 매일매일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책장 여기저기에서 옛날에 읽었던 책들을 뽑아서 다시 읽어보고 또 고르고 해서 한 편 한 편 올리고 있는데요. 앞으로 책 사러 자주 가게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